1월 9일 생명의 삶 QT 제목 확신 가운데 사는 신앙, 본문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여러분에게 이것들을 쓴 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갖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을 알면 우리는 우리가 구한 것들을 그분으로부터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형제가 죄를 짓는 것을 보거든 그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지은 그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죽음에 이르는 죄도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그 죄에 대해 기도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불 잃은 모든 죄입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신 분께서 그를 지키심으로 악한 자가 그를 해치지 못합니다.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온 세상은 악한 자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심으로 참되신 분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자녀들이여, 우상들로부터 여러분 자신을 지키십시오. 본문 요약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성도들이 영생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하려 이 편지를 기록했다고 밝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속한 자는 악한 자에게 속하지 않으며 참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으로 우상 숭배를 경계하라고 권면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신앙은 추측이 아니라 확신입니다. 사도 요한은 신앙을 막연한 기대나 감정에 두지 않습니다. 그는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신앙은 언젠가 알게 될 결과가 아니라 지금 붙들고 살아야 할 확신의 근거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늘 불안해합니다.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지 확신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요한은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서 담대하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이미 영생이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이 확신은 교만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신뢰입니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확신입니다. 확신 없는 신앙은 흔들리지만 약속 위에 선 신앙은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잘 해보려는 노력으로만 붙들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선 확신을 누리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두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누리는 담대함입니다. 사도 요한은 기도에 대해 매우 실제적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아무 기도나 응답하시지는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우리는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도의 방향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결과 이전에 평안을 누립니다. 요한은 마지막으로 우상을 멀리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단순히 형상 우상을 숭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모든 것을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확신은 하나님께만 속할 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붙들고 있는 우상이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1월 9일 한 줄 묵상 요약입니다. 신앙은 불안한 추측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위에선 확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감정과 상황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주님의 약속 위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생을 이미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누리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담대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모든 우상을 내려놓고 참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